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월명공원 한라비발디 온더파크 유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공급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산 이십육 번지 일 호이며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여덟 개 동 팔백칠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타입을 보면 칠십육 에이비 타입, 팔십사 에이비 타입, 백이십이 에이비 타입, 백삼십사 에이비 타입이 있습니다. 공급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공급 일정은 기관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이기 때문에 인허가 과정이라든지 사업 추진 중에 변동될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공고 예정일이 유월 십오일 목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은 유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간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모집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주택 건설 지역인 청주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즉 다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청주, 충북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청주시 거주자 우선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백 퍼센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청주 같은 경우 이백만 원, 백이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삼백만 원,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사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육, 청약통장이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가 일 순위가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노부부양 같은 경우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